안녕하십니까. 진온바이오텍의 인간 단백질칩 연구서비스를 소개할 김학진 대표입니다. 저희는 세계 최대 규모의 단백질체 screening으로 연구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드리고자 합니다. 내 연구 물질의 결합 파트너는 누구인가? 연구자라면 누구나 이런 고민을 할 것입니다. 이 단백질과 결합하는 미지의 파트너는 누구인지, 이 질병을 진단할 새로운 자가 항체 마커는 무엇인지, 이 신약 후보 물질의 진짜 타겟은 무엇인지 등 수만 개의 단백질 중 단 하나의 핵심 분자를 찾는 것은 거대한 도전이며 하나씩 실험해서는 전체 그림을 보기 어렵습니다. 기존의 연구 방법들은 보이지 않는 것은 찾을 수 없다는 한계를 가집니다. Yeast two hybrid는 위양성, 위음성 비율이 높고 번역 후 변형을 재현할 수 없으며 복잡한 상호작용을 검출하기 어렵습니다. Co-IP mass spec은 간접적인 결합까지 검출하고 발현량이 낮은 단백질은 확인이 어려우며 복잡한 데이터 분석 과정이 필요합니다. elisa western blot은 한 번에 소수 타겟만 분석할 수 있는 low throughput 방식으로 넓은 범위의 단백질을 탐색할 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전체 단백질체를 대상으로 생체 조건과 유사한 단백질을 이용한 직접적인 상호작용 분석이 필요합니다. 그 혁신적인 해결책이 바로 인간 단백질 칩입니다. 저희가 제공하는 이만 삼천백오십육 인간 단백질 칩은 현재 존재하는 연구 방법 중 가장 뛰어난 proteomics screening 플랫폼으로 단 한 번의 실험으로 광범위한 단백질 상호작용 연구가 가능합니다. 이 칩은 존스 홉킨스 University에서 개발한 세계 최대 규모의 인간 단백질 microarray로 단 한 장의 슬라이드에 약 이만 삼천백오십육 종의 고유한 인간 단백질이 고밀도로 집적되어 있습니다. 이는 인간 전체 단백질체의 약 구십 퍼센트를 커버하는 수준입니다. 이만 삼천백오십육이라는 숫자는 세계 최대 규모의 단백질 가지수를 의미하며 이를 통해 포괄적인 단백질체 screening이 가능해지고 밝혀지지 않은 새로운 상호작용을 발견할 확률이 대폭 증가합니다. 인간 단백질 칩의 첫 번째 핵심 경쟁력은 바로 진짜와 가장 가까운 단백질 품질입니다. 기존의 박테리아 발현 시스템은 복잡한 구조의 단백질 폴딩에 실패하거나 번역 후 변형이 불가능하여 생물학적 적합성이 낮습니다. 반면 저희 인간 단백질 칩은 효모 발현 시스템을 사용하여 복잡한 구조도 정상적인 삼 차원 구조로 발현하고 인간 세포와 유사한 번역 후 변형이 가능하여 생물학적 활성을 보존합니다. 이는 생물학적으로 가장 유의미한 결과를 의미하며 위양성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두 번째 핵심 경쟁력은 하나의 플랫폼, 무한한 연구 가능성이라는 다용성입니다. 이 단일 플랫폼을 통해 단백질 단백질 상호작용 연구, 항체 특이성 및 교차 반응성 검증, 자가항체 바이오마커 발굴, 약물 타겟 screening, 핵산 결합 단백질 탐색 등 다양한 연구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샘플 준비, 하이브리드화, 검출, 데이터 분석의 과정을 통해 연구 목적에 따라 다양한 종류의 샘플을 분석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인간 단백질 칩은 다양한 분야에 응용될 수 있습니다. 먼저 바이오마커 발굴입니다. 암, 자가면역 질환 등 질병 특이적 자가항체 프로파일링을 통해 조기 진단 및 치료 반응성 예측이 가능한 바이오마커를 발굴하여 질병 진단 정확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단백질 상호작용 연구입니다. 신호전달 경로 규명 및 새로운 결합 파트너 탐색을 통해 단백질 기능을 이해하고 생체 시스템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신약개발 분야입니다. 약물 후보 물질의 on target, off target을 동시 screening하여 약물 효과 및 부작용을 예측하고 약물 개발 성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항체 개발입니다. 개발 항체의 특이성 및 민감도 검증을 통해 진단 및 치료용 항체의 품질을 향상시키고 개발 시간과 비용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고객은 연구에만 집중하세요. 저희 진온바이오텍은 원스톱 서비스를 통해 고객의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첫 번째로 무료 상담 및 실험 설계입니다. 전문가가 연구 목적에 최적화된 실험 디자인을 제안합니다. 두 번째로 샘플 발송입니다. 고객은 분석할 샘플만 준비하여 전달합니다. 세 번째로 단백질 칩 실험 수행입니다. 저희 연구소에서 모든 실험 과정을 진행합니다. 네 번째로 데이터 분석 및 히트 선별입니다. 정규화, 통계 분석을 통해 유의미한 상호작용 후보군을 도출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최종 결과 보고서 제공입니다. 논문 작성에 바로 활용 가능한 수준의 종합 분석 보고서를 전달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전문가가 수행하므로 고객의 실험 시간을 대폭 단축하고 데이터 분석 및 결과 해석에 대한 높은 신뢰도를 보장합니다. 저희는 데이터를 통해 인사이트를 발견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분석 결과를 제공합니다. 이만 삼천백오십육 개 단백질 각각의 결합 형광값 분포를 그래프로 보여드리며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후보 단백질 목록을 hit list table로 정리해드립니다. 또한 여러 샘플 그룹 간의 반응성 패턴을 비교할 수 있는 heatmap도 제공합니다. 왜 진온바이오텍을 선택해야 할까요? 저희는 최고의 플랫폼과 최고의 전문가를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먼저 기술 접근성입니다. 고가의 장비나 칩을 직접 구매할 필요 없이 세계 최고의 기술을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문성입니다. 단백질체 분석 경험이 풍부한 석 박사급 연구진이 일 대일 맞춤 지원을 제공합니다. 또한 효율성도 중요한 강점입니다. 연구 개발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뢰성입니다. 재현성 높고 신뢰도 높은 데이터로 성공적인 후속 연구 및 논문 게재를 지원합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가요? 선생님의 다음 연구, 인간 단백질 칩과 함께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세요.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연구에 대한 맞춤형 무료 상담을 진행해 드립니다. 인간 단백질 칩을 통해 연구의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